임직 받는 분들 제가 호명할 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안수집사 권이남, 네, 권사 최태신, 명예권사 안영남, 우영이, 한순자. 네, 일어서서 오른손을 들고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서약하는 질문 제가 불러드릴 때 다 들으시고 아멘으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귀하는 신구약 성경 원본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의 유일무오한 법칙으로 믿습니까? 네. 귀하는 본 교단의 신앙 고백과 요리문답이 성경이 가르치는 교리 체계를 포함하고 신실하게 인정하며 채용하고 한시라도 귀하가 이 교리 체계의 근본 조항 중 어느 부분이라도 견해를 달리하고 있음을 자각하면 이 안수 서약을 한 이후 발생한 견해의 변화를 자진해서 당회에 알리기로 약속합니까? 귀하는 본 교단의 교회 정치 체계와 권징 조례가 성경적 조직의 일반 원리와 일치하고 있다고 인정합니까? 귀하는 이 교회에서 안수집사와 권사, 명예권사의 직책을 수락하며 그 모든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생활화하고 하나님이 당신을 직원으로 세우신 이 교회 앞에서 모범을 보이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까? 네. 귀하는 주 안에 있는 형제들에게 복종하기로 약속합니까? 귀하는 교회의 순결과 화평과 연합과 덕을 세우는 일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시간에는 우리 Savior 교회 성도들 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일어나실 때 오른손을 들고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Savior 교회 교우들이여, 권이남 씨를 본교회 안수집사로, 최태신 씨를 권사로, 우영이, 안영남, 한순자 씨를 명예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따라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협력하기로 맹세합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손을 내리시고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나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미국 장로회 헌법에 따라 안수와 임직을 받아 Savior 교회의 안수 집사가 된 권이남 씨와 권사가 된 최태신 씨, 명예권사가 된 안영남, 우영이, 한순자 씨는 직책상 주 안에서 격려와 순종과 순종을 받을 권리가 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며 선언합니다. 아멘. 네, 우리 박수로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. 네.